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자 뉴욕타임스의 트럼프 관련 뉴스인데요 트럼프 says abortion law should be left to the states. Uh, 이번 대선에서 abortion rights 이게 굉장히 민감한 이슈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입장을 정했네요. Uh, 트럼프 s a 뭐라고 그러냐면 abortion law should be left to the states. abortion law는 주, 각 주에 맡겨져야 된다라는 입장이네요. After months of mixed signals. 몇 개월여간에 걸쳤어요? mixed signals. 그 혼란스러운 그 시그널 그 혼재된 시그널을 보낸 후에 The former president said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냐면 Whatever state i e signed, 각 주들이 무엇을 결정하든지 간에 must be the law of the land. 그것이 the land of the, the law of the land. 이 땅의 법이 되어야 된다. 그게 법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들이 결정하는 것이 법이 되어야 된다. Adding that 추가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He was s t r o n g l y in favor of 강력하게 무엇을 어, 선호했다는 거죠. exceptions. 예외조치. 이 abortion law의 예외조치. 이것에 대한 이세 가지에 대한 그 예외조치를 선호한다고 그렇게 말을 보했습니다 was라고 한건 시질치 때문에 한 거고. 사실은 he is죠. 그 양반이 지금 트럼프가 이세 가지 예외조치는 인정하는 걸 선호한다. 그죠. rape, incest, and life of the mother. 그러니까 강간 또뭐 근친상간. 그 다음에 엄마의 그 산모의 생명. 이세 가지의 경우에는 a 보션을 허용하자 이거죠 former president general gentleman's statement on abortion a 보션에 관한 이 발표가 요 underscored 강조한 겁니다 underlined, s t r e s s e m p h a s i z e d 강조했는데 how republicans are grappling with 또는 highlighted 잘 보여주었다 이건데요 예? 어, 어떻게 공화당원들이 are 아, grappling with the issue grappling with, 뭐, struggling with 예? 어, 그뭐 똑같습니다 뭐하고? 씨름하는 거예요 공화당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이 이슈와 이슈를 이슈를 씨름하는지 이슈와 씨름하고 있는지 struggle with 뭐 고전하고 있다 뭐 그런 뜻도 좀 있는 거죠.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said in a video statement on Monday 오늘 월요일 날이 비디오 영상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abortion rights should be left up to the state. 예, 아보션 권한은 여성들이 아보션 권한은 주한테 맡겨져야 된다 이거죠 이것은 어떤 응급이냐 동경 명사를 that came after months of mixed signals on an issue that 다음 같은 이슈에 대해서 수개월간에 걸쳐서 혼재된 시그널이요. 헷갈리는 그런 시그널 끝에 그 드디어 내려진 그 드디어 발표된 내용입니다. 이 이슈가요. that he and his advisers have worried 사위꾸고요 트럼프와 그 어드바이저들이 걱정을 했는데 이 이슈가 어보슨 라이츠 이슈가 could cost him dearly in e l e c t i o n 이번 선거에서 그의 글을 아주 비싸게 비용 발생시킬 수도 있는, 그러니까 트럼프의 표를 많이 갉아먹을 수도 있는 그런 이슈다 이거죠. 그에게 그 그한테 비용을 발생시키다니까요 그한테 많은 희생을 치르게 할 dearly 비싸게. 미스 트럼프 m p said his view was that 자신의 견해는 다음과 같다라고 말했어요. Decide, 주들이 결정을 해야 된다. Through legislation, 입법을 통해서 입법 과정을 대척 각 주들이 결정을 해야 된다. And whatever they decide, 그리고 그들이 결정하는 내용이 무엇인 기간에 이 미국 땅의 법이 되어야 된다. And in this case, the case of the state, 그리고 이번 경우는 물론 미 전역에 해당되는 건 아니고 각 주의 법이요. But he added that 다음 같이 추가했는데, he was strongly in favor of exceptions. 에, 이 예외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찬성이다 이거죠. For rape, incest, and in life of the mother, many states will be different. 많은 주들이 다를 거다 이죠각 주들이 상의할 거다. Many will have a different number of weeks. 에, 많은 주들이 다른 그 주, 다른 숫자의 주요 어떤 데는 6주, 플로리다 같은 데기 어떤 때는 8주, 응? 뭐 10주 막각 주마다 이몇 주, 몇 weeks를, 몇 주를 허용할 것이냐가 각각 다를 텐데, and some, 그리고 일부 주는요, will have more conceptive than others, 에, 다른 주보다 will have more conceptive, will be, will be가 아니고, will have가 아니고, 좀더 보수적일 것이다요, 다른 주보다, and that's what they will be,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일 것이다. 뭐, 그, 그, 그들이 선택이다, 그죠? 그렇게 하면 그, 그, 지그들이 양, 그런 양상을 띄게 될 것이다. Mr. Trump said in the video, which he posted. 이비디오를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 어디에다 게시했느냐? on his truth social website. 자신이 만든 이 truth social w e b s 에 올렸습니다. At the end of the day, 결국이란 말이, 결국 i s all about will of the people. 그것은 결국 주민들의, 국민들의 뜻, 뜻에 관한 거다. 요 의지에 관한 거다. 주민들의 의지. He yeah, added falsely claiming, that 잘못 주장하면서요. 잘못, 다음 가지 주장하면서, all legal scholars, 모든 법학자들 on both sides, 양쪽 모두, 민주당 공화당 양쪽 모두, 트럼프의 병이, 고질병이 좀 과장하는 거죠. 그래서 민주당 공화당 양쪽에 있는 모든 법학자들이 of the political aisle, political aisle 이니까 정치적 그 통로입니다. 정치적 복도요. 하원에 가면 이거 복도요. 복도 통로 해야 되네. 예, 왼쪽에는 이제 한쪽에는 공화당, 한쪽에는 민주당 이렇게 하니까 both sides of the aisle은 예, 이거 공화당, 민주당 양쪽을 말하는 거죠. 양쪽에 있는 모든 리걸 스칼라들이 had wanted to see Roe versus end Roe vs Wade가 끝나는 것을 보기를 원했다요. 예, 이 법이 대법원에서 대부분 무효화가 됐는데 무효화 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모든 학자들이 그렇게 되기를 예, 원했다. 그것이 허위죠. That's where we are right now. 우리가 바로 그, 거기에 있다. 지금, 이 낙태가 합법이냐, 불법이냐는 이제 연방에서는 이제 없어진 겁니다. 연방에서 허가를 했었는데, 이제 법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취소가 되면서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연방 차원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 백지 상태입니다. And that's what we want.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 특히 공화당이 원하는 것, the will of the people. 즉, 중요한 건 이제 뭐 주민들, 국민들의 의지다 이건데. p o l i t i c a l l 정치적으로, Mr. Trump's announcement that abortion should be left to the s t a t e s Abortion이 주에 맡겨져야 된다라는 그의 발표는요, will allow Democrats to tag him. 에, 민주당 사람들이, 민주당 사람들이 그를 태 a 할수 있도록 허용해 줄 겁니다. Tag. 꼬리표를 갖다 붙이는 거죠. 무슨 꼬리표냐 하면요, some of the s t r e s t abortion laws in the country. 에, 미국에서 가장 엄격한 낙태법, 낙태법 중에 일부를 가지고 낙인을 찍을, 찍, 찍을 수 있도록 허용한다. 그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별로 다르잖아요. 근데 가장 심한 예를 들면 플로리다가 6주가 되면 임신 6주면 이제 낙태 금지다. 그런 거그 중에 이제 가장 심한 거 가지고 트럼프한테 낙, 낙인 찍어버린다 그죠. 트럼프는 6주가 지나면 낙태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라고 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공격으로요. Including a six-week ban, 이 바로 나오네요 육주가 육주 6주 금지 in Florida. That Mr. Trump has said. 근데 Mr. Trump가 뭐라고 했냐면 was a terrible mistake. 이건 너무 끔찍한 실수다 이거죠 육주를 너무 빠르다는 거죠. That messaging began on X. 그런 메시징이 이미 X에서 시작했습니다. X는 이제 트위터고요, 전 트위터, 전에 트위터였고, by Biden's campaign aides, 바이든의 그 선거 그 보좌진들이 위해서 shortly after the video posted. 이 트럼프의 비디오가, 비디오가 게시되고 직후에 예, 바이든 쪽에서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And Mr. Trump's statement underscores, 그리고 Mr. Trump의 이런 방을 발표, 성명은 예, 무엇을 강조하느냐, 무엇을 부각시키느냐, highlights, Republicans across the country are grappling with, 공화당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지금 씨름하고 있습니다. 뭐, 고전하고 있는 거예요. How to handle the issue of abortion? 어떤 식으로 이 abortion 문제를 다룰 것인지, 핸들 할 것인지요? Since the Dobbs vs. Jackson decision rolling back came down during 2026. 예, 2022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 Dobbs vs. Jackson이라는 이 소송, 소송의 이 결정이 판결입니다. 이 소송의 판결이 이게 rolling back 해버렸어요. Roe vs. Wade라는 한 50년 동안 미국 미국 사회에서 이제 통용되었던 낙태 허용 이이 이 룰링을요 이 결정을 판결을 뒤집어버리는 예, 이 결정이 케임다 내려진 겁니다 2022년에 그러니까 로버스 중요한 로버스 웨이드가 이 판결이 무효가 되버린 거예요. A few months before the midterm elections, 예, 그때가 중간선거 중간선거 몇 개월 전인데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공화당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죠. 예, 이거이 이 판결 때문에, 대부분 판결 때문에 공화당이 많은 여성들의 표를 날려먹었어요. In the video, Mr. Trump said, Mr. Trump가 뭐라고 그랬냐면, he was proudly the person responsible. 자기가 자랑스럽게, 바로 그 당사자다, 이겁니다. 예? 그 person for overturning Roe vs. Wade. Roe vs. Wade를 뒤집어버린, 예? 뒤집어버린 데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그냥 자랑스럽게 난 그렇게 주장한다, 이거죠. Which eliminated the constitutional right? 그것이 헌법적 권리를 제거해 버렸습니다. To abortion right damage t o 이것이 나오죠 Abortion에 대한 헌법적 권리를 after almost 50 years 거의 50년 후에. Which 선행사는 r o e v s w a d e 가 아니고 overturning입니다. 이것을 overturning 해버린 것이 그 헌법적 권리 유산에 대한 인공유산에 대한 헌법적 권리를 거의 50년 만에 없애버린 거예요. 미술 출연 포스트레크 라임 근데 허위로 주장을 했는데 올리글 스컬러스 보스 사인 양쪽 민주당이랑 공화당 양쪽에 있는 모든 법학자들이 원틸원 했고 앤 인팩트 그리고 사실상 요구했다 비트맨이 주어가 없기 때문에 르랭비 터미네이터 즉이 판결이 대부분 판결이요 로버스웨이드가 터미네이터되 지기를 요구했다. 그 뜻입니다. 이게 He then claimed, 그 다음에 주장했는데 falsely, 허위로, Democrats want babies executed after birth. 민주당 사람들을 공격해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 사람들은 뭘 원하냐면, 아이들이 executed, 처형되어지기를 원하는 거다. 출생 후에 처형되어지기를 원하는 거다. 민주당 사람들이 저는 그걸 원하는 건 아니죠. 그런데 좀 허위로 그렇게 주장을 했다 그거죠 예, 여기까지입니다